직곡의 오늘의 화두. 오늘은 당나라 때의 승려 황벽 희운 선사가 개원사에 머무르고 있을 때의 일화에서 유래한 화두 황벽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상공 배유가 들어오다가 벽에 걸려있는 초상을 보고 원주에게 벽의 초상들이 누구의 것인지 물었다. 원주가 큰 스님들의 초상이라고 대답하자 배유가 다시 초상은 볼만한데 큰 스님은 어디에 계시오? 하고 물었다. 원주가 이 질문에는 말이 막혔다. 배유가 다시 여기에 참선하는 스님이 있냐고 물었더니 원주는 황벽이라는 수좌가 있다고 대답했다. 이에 배유가 황벽을 불러서 초상은 볼만한데 큰 스님은 어디에 계시오? 하고 물었다. 이 질문을 듣고 황벽은 갑자기 상공하면서 배유를 불렀다. 배유가 예하고 대답하자 황벽이 어디에 계시오? 하고 되물었다. 황벽의 이 말에 배유는 크게 깨달았다. 황벽 선사의 상공, 어디에 계시오라는 물음에 이리저리 헤매이던 마음을 곧장 참나로 돌이키셨나요? 그렇지 못하셨다면 부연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불교 신자였던 상공 배유는 개원사를 찾았습니다. 큰 스님들의 초상화를 보며 돌아가신 분들 말고 살아계신 진짜 스승은 어디에 계시냐며 원주에게 묻습니다. 그는 자신 안의 부처는 찾지 못하고 대상으로서의 부처를 찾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 황벽 선사를 만나 또다시 같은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선사는 곧장 배유 상공 내면의 부처를 끌어내줍니다. 상공이라 부르자 밖으로 나갔던 정신이 안으로 향하게 되고 말을 알아차리다 보니 말 이전 알아차림이 성성하게 됩니다. 내 안에 이미 말 이전 알아차리는 자리, 부처가 있었구나 하고 내 안에 불성을 발견하는 깨달음이 온 겁니다. 그래 여러분도 밖으로 큰 스승을 찾지 마시고 내 안에 부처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화두로 돌아가 어느 날 상공 배유가 들어오다가 벽에 걸려있는 초상을 보고 원주에게 벽의 초상들이 누구의 것인지 물었다. 원주가 큰 스님들의 초상이라고 대답하자 배유가 다시 초상은 볼만한데 큰 스님은 어디에 계시오? 하고 물었다. 원주가 이 질문에는 말이 막혔다. 배유가 다시 여기에 참선하는 스님이 있냐고 물었더니 원주는 황벽이라는 수좌가 있다고 대답했다. 이에 배유가 황벽을 불러서 초상은 볼만한데 큰 스님은 어디에 계시오? 하고 물었다. 이 질문을 듣고 황벽은 갑자기 상공 하면서 배유를 불렀다. 배유가 예하고 대답하자 황벽이 어디에 계시오? 하고 되물었다. 황벽의 이 말에 배유는 크게 깨달았다. 할